한국 최초의 대학, 변화를 선도하는 최고의 대학, 세상을 이끄는 푸른 날개, 연세대학교가 세계 최고를 향해 비상합니다. 꿈, 자유, 낭만, 그리고 도전. 우리에게는 개척과 도전, 희망과 도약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사학의 명문, 세상 모두를 만족시키는 대학, 세상 모두가 부러워하는 대학으로 성장해왔습니다. 2020년 변화를 선도하는 세계 최고의 대학을 목표로 더 멀리, 더 힘차게 미래로 세계로 연세대학교의 힘찬 비상이 시작됩니다.
과거 학창시절에도 그랬듯이 지금도 연세 캠퍼스에 들어서면 가슴이 부풀어 오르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소중하면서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느낌?
그것은 연세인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자 자긍심인데요.
한국을 대표하는 명문사학 연세. 한국을 넘어 아시아로 세계로.
연세대학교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대학도 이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춰야 하는 시대입니다. 그동안 교환학생을 외국으로 보내는 방식의 국제화를 시행해온 연세대학교는 해외 인재들을 국내로 끌어들이는 국제화를 넘어선 국제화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국내 대학 중 국제화를 대표하는 대학으로 성장, 그 중심에 송도 글로벌 아카데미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세계화를 넘어선 세계화의 초석이 될 송도 글로벌 아카데미 콤플렉스를 시작으로 2012년 세계 100위권 대학 진입, 2020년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 국제화의 중심지, 세계적인 연구 프론티어가 되겠습니다. 종합적이고 교육 중심적인 신촌 캠퍼스.
신촌 캠퍼스의 확장된 개념으로 연구와 국제화에 중점을 두는 송도 글로벌 아카데믹 콤플렉스, 국내 최초의 기숙형 교육을 지향하는 원주 캠퍼스. 각각의 고유 특성에 맞는 역할을 분담하고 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 세계가 인정하고 주목하는 학문과 연구의 전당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국가와 인류 사회에 봉사하는 따뜻한 엘리트를 양성해온 연세대학교는 섬김의 리더십을 바탕으로 사회에 이바지할 따뜻한 엘리트를 양성, 사회적 본분에 충실한 건강한 대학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학문에 대한 뜨거운 열정, 그만큼이나 따뜻한 가슴을 가진 미래의 주역들이 자라납니다. 열정과 헌신을 바탕으로 한 서번트 리더십이 각광받는 시대, 기독정신을 바탕으로 설립된 연세대는 교육과 봉사를 통해 사회적 책무를 다하는 따뜻한 엘리트, 세계가 사랑하고 신뢰하는 연세인을 양성합니다. 스포츠의 세계에 공정한 게임의 룰이 존재하듯 교육에도 균등한 기회가 주어져야 합니다. 21세기 지식정보화 사회를 선도하고 국가와 인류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지도자 양성을 목표로 어려운 가정환경에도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을 대상으로 연세 한마음 장학 전형을 실시해온 연세대는 다문화 가정 출신자 대상의 특별 전형을 실시, 교육에 균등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창조는 자유로움에서 출발을 합니다.
획기적이고 과감한 혁신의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렵다고 느껴지지 않는 꿈은 꿈이 아니다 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한국 대학 교육의 중심지로 언제나 변화를 선도해온 연세대학교는 2020년 세계 최고의 대학을 목표로 비상을 준비합니다.
세계의 젊은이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대학.
원칙에 충실하면서도 도전에 주저하지 않는 혁신의 문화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초일류 대학, 대한민국의 자랑이 되겠습니다.
연세대학교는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재를 키우는 곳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창조하는 연구 프론티어입니다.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성숙한 인격체가 되게 하는 수련장입니다. 한국 최초의 대학이자 최고의 대학, 연세와 함께 미래를 향한 아름다운 꿈과 뜨거운 열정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상상력의 출발점이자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공간. 세상을 이끄는 푸른 날개. 연세대학교입니다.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여라.
연세대학교.